지금 이렇게 보면 뿌리가 나오고 있죠. 정식한 지는 구월 구일날 이제 한 오 일차 접어들었어요. 잘 내리고 있고, 이렇게 보면 쌍순재배로 하고 있고요. 음, 쌍순재배 지금 이 시기에 한 거는 제가 짧게 보려고 합니다. 양수를 해서 오, 육 단 정도 볼 거고요. 잘 커주기를 기대하죠. 시설은 이렇게 단동 십일 점 오 미터 단동 삼 중에 이렇게 처리를 했고요. 물론 삼 중 위에는 이불도 있습니다. 이불 밑에 지금 끈치마 형태로 해서 사중 형태로 넣었고요. 뭐 보일러 시설도 이렇게 옆에 보면 갓줄로 돼 있습니다. 지온호스 난방하고요. 음, 잘 커주고 있습니다. 큰 무리 없이 잘 커주고 있습니다. 이쁘게 이쁘게. 아직은 모르겠어요. 아직 모르겠는데 쌍순이라서 좀, 좀 느리긴 한 것 같은데 앞으로 한 일주일이면 화방이 나오겠죠? 하나 방씩 나올 겁니다. 아직은 날이 좋아서 평균, 어, 일평균 기온은 한 이십 도에서 이십이 도 사이 되는 것 같고요. 습도는 뭐 그때그때 다르긴 하지만 문을 개방을 해도 참 좋은 날씨, 작물이 잘 커 나갈 수 있는 장, 어, 날씨입니다. 뭐 좀 많이 컸네요. 이거는 잘 커나가고 있어서 좋습니다. 이뻐요. 매일매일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한 이 분 정도 내외로 찍겠습니다. 오늘의 토마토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감사합니다.